촬영한 유튜버와 방송사들을 고발 조치했습니다. 앞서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 중인 공조수사본부가 윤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에 나선 지난 삼 일 구독자 사십오만 명을 보유한 한 유튜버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윤석열 대통령의 관저 일대를 촬영해 영상으로 송출했습니다. 카메라 중기능으로 관저 내부를 촬영해 라이브 방송을 하던 중 흰색 옷을 입은 사람이 개를 산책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이에 댓글창에는 유튜버의 행동이 불법이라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. 고발 사실이 전해지자 유튜버 측은 엠비씨, 에스비에스, 제이티비씨와 함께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사 대 언론사가 됐다라며 조롱하는 듯한 글을 남긴 바 있습니다. 이날 엠비씨와 제이티비씨 등 언론사도 헬기와 드론 등을 사용해 대통령 관저 내부를 촬영해 생중계로 내보냈습니다. 대통령 경호처나 대변인실의 허가를 받지 않고 관저를 무단 촬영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